바가바드 기타 제사 장 지혜의 요가. 거룩하신 러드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불멸의 가르침을 나는 수백억 년 전에 이미 태양의 신 비바스밧에게 가르쳤다. 비바스밧은 마누에게, 마누는 이크시바쿠 왕에게, 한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그렇게 억겁의 시간들을 통해 전해받으며 모든 현명한 자들, 성자들, 철학자 왕들은 이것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여기 지상에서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이 요가의 가르침은 이뤄지게 되었다. 아르주나여. 오늘 내가 너에게 이러한 고대의 가르침을 전수한다. 너는 나의 헌신자이며 친구이기 때문이다. 이 비밀은 진정으로 최상의 가르침이다. 아르주나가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러드께서는 비바스밧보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억겁의 시간 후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당신은 태양신에게 그 가르침을 전수할 수 있었단 말입니까? 거룩하신 러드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전에도 여러 차례 태어났었다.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이다, 아르주나. 나는 이러한 모든 전생을 기억하고 있다. 너는 기억하지 못한다, 아르주나. 비록 나는 태어나지도 죽지도 않으며 그리고 나의 본성은 멸망하지 않지만 비록 나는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러드이지만 그러나 나 자신의 물질적 본성을 조정하여 나 자신의 파워로 이렇게 한정된 생명을 가진 모습으로 태어난다.
언제든지 세상의 정의가 흔들릴 때마다 아르주나, 그리고 부정의가 세상에 만연하게 되면 나는 인간의 몸을 취하여 이 세상에 환생을 한다. 정의를 보호하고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를 멸망시키기 위해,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나는 모든 시대마다 거듭 태어난다. 나의 이러한 divine 환생과 액션에 대해 알고 있느니 그의 육체를 떠날 때 그는 다시 태어나지 않는다. 그는 내게로 온다, 아르주나. 오직 나만을 생각하며 나에게만 의지하며 지식의 수행으로 정화시켜서 욕심, 두려움, 분노로부터 벗어난 많은 이들은 내 수준의 깨달음을 성취하였다. 어떤 식으로든 나에게 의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보상을 내려준다. 어디에 있는 사람이든 아르주나여, 나의 길을 따른다. 야기야들을 통해 성공을 얻을 수 있기를 바라며 이들은 지상에서 베딕 신들에게 제물들을 바친다. 지상의 사람들에게는 야기야들을 행하는 것이 빠른 성공을 가져다 준다. 내 계층의 카스트 제도는 내가 만들었다. 각자에게 있는 구나스들과 행동 성향에 따라 만들었다. 애초에 이 제도를 내가 만들었지만 나는 영원히 비행위자임을 알고 있거라. 액션은 나를 오염시키지 못한다. 나는 액션의 열매에 대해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를 이해하는 이는 자신들의 행동에 구속을 받지 않는다.
깨달음을 추구하던 고대의 리시들이 바로 이런 식으로 까르마의 진리를 실천하였다. 그러므로 고대의 리시들이 예전에 행하였던 것처럼 액션을 행하거라. 무엇이 행동이고 무엇이 비행동인가? 현명한 이들조차 여기에 대해 혼란스러워한다. 이러한 액션에 대해 너에게 설명해 주겠다. 이를 알게 되면 너는 어떠한 해로부터도 자유로울 수 있다. 액션의 본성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한다. 옳지 못한 액션의 본성, 그리고 또한 비액션의 본성도 알아야 한다. 액션의 진정한 의미란 심오하다. 액션을 하면서도 비액션을 볼 수 있느니, 비액션을 하면서도 액션을 볼 수 있느니, 그는 사람들 중에 현명한 사람이다. 그는 요기이며 모든 액션들을 행한다. 그가 행하는 모든 일에서 욕망과 동기를 지워버린 이, 그리고 지식의 불에 자신의 까르마를 태운 이, 그러한 이를 현명한 사람들은 리시라고 부른다. 액션의 결과에 대한 모든 생각을 내맡기고 항상 만족하고 기대지 않으며 그는 액션을 행하는 중에조차 사실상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육체만으로 액션을 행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생각과 에고를 다스리며 취하고자 하는 모든 동기들도 버렸으며 그는 아무런 악도 쌓지 않는다.
무엇이 그에게 오든지 만족하며 이중성들을 초월하고 질투심으로부터 자유로우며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마음은 한결 같으며 비록 그는 액션을 하지만 구속을 받지 않는다. 집착에서 자유로운 이가 하는 일, 깨달음을 얻으니 생각이 지식에 확고한 이, 오직 야기야를 바치고자 액션을 하는 이, 그가 하는 액션들은 모두 녹아서 사라진다. 브라만이 바로 제물이며 브라만의 불꽃 속에 브라만이 쏟아부은 것이 바로 봉헌이며 액션에서 브라만을 항상 보는 이에 의해 브라만이 성취된다. 어떤 요기들은 신께 바치는 야기야를 행하며 어떤 다른 이들은 브라만의 불꽃 속에 야기야 자체를 제물로 바친다. 어떤 다른 이들은 청력과 같은 감각들을 자기 조절의 불 속에 바친다. 또 다른 어떤 이들은 소리와 다른 감각기관의 대상들을 감각의 불 속에 바친다. 지식에 의해 불붙는 자기 조절의 불꽃 속에 어떤 이들은 감각이 하는 모든 액션과 그리고 프라나가 행하는 모든 액션을 바친다. 어떤 이들은 물질적 재산들을 바치고 혹은 타파스나 요가 수행을 바친다. 독한 맹세를 한 수행자들은 경전의 공부와 지식을 제물로 바친다. 어떤 이들은 들숨과 날숨을 조절하여 몸의 프라나를 다스리기 위해 들숨을 날숨에 바치거나 날숨을 들숨에 바친다.
어떤 이들은 취하는 음식을 조절하면서 프라나를 프라나 속에 바친다. 이러한 야기야를 아는 모든 이들은 그리고 그들이 행한 모든 악들은 야기야를 통해 파괴된다. 야기야들을 행하고 남은 넥타들을 즐기는 이들은 원초적 브라만에게 간다. 하지만 야기야를 바치지 않는 이들은 이 세상도 얻을 수 없다. 하물며 다른 세상이 얻어지겠느냐 아르주나? 그러므로 많은 유형의 야기야들이 있으며 브라만 앞에 펼쳐져 있다. 이들은 모두 액션에서 나온 것임을 알거라. 이를 암으로써 너는 자유로워질 것이다. 지혜를 바치는 것이 물질적 소유물들을 바치는 것보다 더 낫다 아르주나. 모든 액션들은 예외가 없이 아르주나 지혜를 통해 완전히 이해할 수 있다. 이것을 알거라. 겸손하게 몸을 굽히는 것을 통해, 묻는 것을 통해, 섬기는 것을 통해 알고 있는 이들, 진리를 인지하는 이들은 너를 지식으로 이끌기 위해 가르쳐 줄 것이다. 설령 내가 모든 악을 저지른 자들 중에서도 가장 악한 자라 할지라도 지식의 보트를 통해 너는 모든 사악함들의 강물을 건너게 될 것이다. 마치 장작이 불꽃 속에 활활 타다가 재로 되는 것처럼 아르주나, 지식의 불도 마찬가지로 모든 액션을 재로 남게 한다. 세상의 어떤 것도 지식처럼 완전히 정화시킬 수 있는 것은 없다. 요가를 완벽하게 이룬 이는 대자 속에서 지식을 이내 찾게 될 것이다.
믿음을 가진 이는 지식을 얻는다. 그것에 헌신하며 감각들을 다스리며 지식을 얻었으며 그는 재빨리 완전한 평화를 얻게 된다. 무지한 이, 그리고 믿음이 없는 이, 의심하는 성향을 가진 이, 그는 파멸된다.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저 세상에서도 행복이 없는 상태를 의심하는 자는 얻게 된다. 요가를 통해 액션을 놓은 이는 액션이 그를 구속하지 않는다. 그의 의심은 지식으로 잘라냈으며 대자아를 가지고 있다. 아르주나. 그러므로 내가 가진 지식의 검으로 잘라내었으니 무지에서 연유되고 내 마음속에 살고 있는 이러한 의심들을 잘라내고 요가를 행하거라. 일어서거라 아르주나.